이름 모르지만 또 무작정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 야, 재밌다. 아, 여기 벽 좀 봐. 벽에 그림 좀 봐. 보입니까? 여기는 또 어디지? 여기 되게 멋있다. 오, 바닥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어. 여기는 어딜까요? 나도 몰라요. 어딘지. 하지만 또 들어가 봐야죠. 오,
White gets dirty easily, doesn't it? Could you get white over?
여기가 진짜 가죽 시장인가? 오, 여기 엄청 가죽이 많은데? 보테가, 보테가, 보테가. 어, 이런 가방 귀엽네. 예쁘네. 여기는 어딜까요? 어, 어, 돼지 동상 여기 나왔네. 오, 동전을 여기다 집어넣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쏙 들어가야 된대, 저 구멍으로. 소원을 빌고 동전을 입안에 넣었다가 오! <laughs>
That's okay. Your phone is so light.
저 옆에 있는 사람이 돈을 주워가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어, oh my god.
Dentro, Laura. Mas é que tinha que colocar na língua dele.
여기 여기 혀에다가.
Agora na língua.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어. 이강호 가족과 전미령 글라라 이지아 아네스 이시연 바오로 모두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원합니다. 하나, 둘, 셋. Oh my god. 한 번 더 기원합니다. 잉. 하나, 둘. 오, 계속 실패. 어, 그냥 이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재밌겠네요. 어, 여기 있는지 몰랐네. 아, 이렇게 뜻하지 않게 가는 곳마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우리 가족도 함께 왔으면 좋겠지만 우리 가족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또 싫어하니까 나 혼자 이렇게 즐기면서. 네. 재밌어, 재밌어. 어, 혼자 또 여행하는 또 이런 재미가 있네. 어? 음. 언젠가 엄-, 엄마가 혼자 또 여행을 떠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응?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숙소로 가겠습니다. 아우, 혼자 또 재밌게 놀아가지고 우리 가족들이 보고 싶네. 해가지고 음, 들어가서 이렇게. 어, 여기도 뭔가 이렇게 있네.
어, 여기는 또 이렇게 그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건물 안쪽에 상점들이 또 이렇게 되어 있어. 저는 우체통 빠요. 우체통. 집에 가는 도중에 또 찍을 것이 나오면 또 찍도록 할게요. 이따 만나요. 이렇게 돌았더니 다시 이 광장이 나왔습니다. 이 광장이 레푸블리카 광장. 레, 레푸블리카 광장? 아무튼 이 광장, 회전목마가 있는 광장. 이렇게 회전목마가 있는 곳입니다. 회전목마 돌아가고 라푸블리카 블리카 광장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춤추고 신납니다.
Thank you very much. Molto gentile, molto perito Causio.
아, 아주 할아버지들 흥에 겨운 버스킹을 또 보면서 또 옆에서 한번 춤 한번 춰주고 재밌다! <laughs> 관광지답게 사람들이 엄청 자유롭고 또 흥겹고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와, 덩달아 나까지 기분이 좋아지고 흥겨워지는 그런 시간이네. 어, 몇 시간 동안 혼자만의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은 되게 자유롭게 오늘은 돌아다녔다. 어, 우리 가족들 더울까 어쩔까 눈치 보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 발길이 닿는 대로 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는 것 더 좋고 행복하지만 가끔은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합니다. 골목길인데 아우, 건물 자체가 대박이야. 여기 그림이, 벽에 그림이 다 원래 그려져 있었는데 하나하나 떨어져가지고 저기 위에까지 그림으로 다 그렸던 것 같은데 이제 벽이 세월이 지날수록 떨어져 나와. 또 성모님도 계시고. 어, 여기 무슨 선물 가게인가 보다. 여기 들어가 봐야지. 아, 귀엽다. 사진 촬영이 안 돼. 종이를 파는 곳, 종이류, 지류 같은 걸 파는 곳인데 수첩 두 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참 예쁜 곳이에요. 이렇게 달력도 팔고 지류, 종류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덥지 않고 다닐만 해. 그냥 뭐 그냥 조금 시원한 곳을 찾고 싶을 때도 있긴 하지만 그냥 뭐 심하게 덥지 않은 수준? 다닐만 합니다. 우리 이강호 씨 빨리 다리가 나와가지고 이강호 씨가 좋아하는 곳 나왔습니다. 네. 이강호 씨가 빨리 <laughs> 다리가 좋아져가지고 같이 이렇게 걸어 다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하고, 우리 지아 시연이는 어, 연애 사업을 하느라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또 카톡도 보내고 해야 되니까 바라지 않고, 네. 말 머리가 손잡이로 되어 있고. 아, 재밌어요, 재밌어. 아, 진짜 재밌어. 아우, 좋다. 여기, 여기 뭐 물건 파는 곳? 네. 오, 여기도 진짜 멋있다. 이거, 이거, 이건 뭘까 또? 여기도 뭔가가 옛날 시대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조각상들이 있는 거 보니까.
이 이탈리아는 참, 아니, 그러니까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로마, 아니, 유럽 이런 쪽은 이런 오래된 건물을 이용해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생활하고 고치지 않고 신식 건물로 바꾸지 않고 계속 살고 있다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아, بس
참 멋진 곳이다. 그래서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계속 오지 않나, 또 가고 싶은 곳이 루-, 유럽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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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좋은 거. 어, 엄마랑 아빠도 나중에는 우리 둘이 캠핑카를 끌고 정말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 근데 또 캠핑카 갖고 와가지고 주차를 어디에 해야 될까 <laughs> 고민하지 않, 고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어. 네. 어디선가 내가 또 좋아하는 종소리가 들려요. 어디일까? 어디서 울리는지는 모르겠네. 뭐 여기 관광객들이 있는 거 보니까 어디에 뭔가가 있긴 있는 것 같아. 어우, 나뽀. 네? 무화과 나뽀 오 점 오 유로. 종소리는 어디서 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재밌어요. <laughs> 진짜로. 우리 가족들 다 모두 다 각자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시간도 한번 봐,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우리 지아 시연이는 조금 아직 애기니까 엄마랑 아빠가 걱정을 하니까 둘이는 같이 다니, 다니고, 예. 신랑도 기회가 된다면 혼자 한번, 어우, 자주 보인 저 구십구 센트짜리 저기 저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저, 아까 오던 길을 저쪽으로 왔어. 아니, 어제 신랑이랑 이쪽 공사하는 그 옆길로 갔는데 이쪽으로 갈 거예요, 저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어, 누구 말대로 살짝 약간 우리나라 다이소 같은 그런 곳인 것 같아. 구십구 센트짜리 하는 거. 나무 조각도 팔고. 어, 구멍 뚫린 거 볼까? 왜 구멍을 뚫어놨을까?
우리 캐리어가 널널하면 막 이것저것 다 사가고 싶은데 사지 않겠어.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에?
응, 구경 다 했으니까 그냥 나가는 걸로. 우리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고기를, 아니, 과자를 안 먹네. 과자랑 젤리랑 사 먹어야지 될 텐데. 어! 그늘로, 그늘로. 고고고. 얘는 보이지 않던 성당이 눈에 딱 보이네요. 또 이제 들어가 봐야지. 일일 이 성당 해야 되니까. 저분 지금 노래를 엄청 잘하시네. 오. 성모님도 되게 이곳에서 기도 좀 하고 가겠습니다. 꽃도 낮아 있고. 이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유를 여기서 하나만 사가지고 이걸 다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내일 떠나는데 사가지고 그래요. 또 오늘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까르푸도. 내일 또 밀라노를 가가지고 또 어떤 마트에서 장을 볼지 기대된다.